Why you still looking at me? Why you yeah. Why you still looking at me?
사이클 선수들은 페달을 제대로 밟는 데에만 수년이 걸린다고 합니다. 그만큼 페달링은 자전거에 있어서 매우 중요합니다. 페달을 밟을 때 가장 큰 힘이 나오는 순간은 바로 상사점인 12시 방향에서 페달을 아래로 밟는 downstroke를 할 때입니다. 파워 페달은 상사점을 2.3cm로 낮추어져 안정적이고 인체에 무리가 가지 않는 효율적인 페달링을 가능하게 해줍니다. 동시에 똑같은 힘으로 보다 낮은 상사점에서 downstroke를 하면 출력이 약 30% 이상 향상되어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상사점이 낮은 가운데 페달링을 하게 되면 무릎 등 인체의 부하가 작게 작용하여 장기 라이딩 시에도 관절 및 근육 손상을 보다 효과적으로 막을 수 있습니다. 또한 크랭크암의 회전 경로의 효율적인 사용으로 운전자의 불필요한 동작을 방지하고 이로 인해 운전자가 쉽게 피로감을 느끼는 것을 방지하며 체력 소모를 약 30% 이상 감소시켜줍니다. 파워 페달의 사용으로 단 한 번 페달을 밟더라도 처음부터 끝까지 회전을 충분히 효율적으로 이용하면 더 큰 힘을 낼 수 있습니다. 파워 페달의 장착으로 더 안정적이고 편안하고 안전한 라이딩을 즐기시기 바랍니다.